씨씨티비로 녹화된 거를 편집한 거라 소리가 없습니다.
하늘궁에 우리가 도착될 때 어떻게 씨씨티비가 찍어놨나? 저 하늘궁에 들어오던 모습이야, 우리 여 선생님. 에? 어, 안경 끼고 앞이 안 보일 때. 부축을 받으시면서 들어왔죠? 한쪽 다리도 절죠? 뭐 이래가지고 완전히 완전 장애인이었어. 손은 또 이렇게 떠져. 손이 두 개가 이래. 그래서 밥도 못 떠잡시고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죠. 팔이 떨리는 게 문제야. 엄청나게 떨리고 눈이 안 보이고 다리는 마비가 돼 있고 한쪽 다리는.
찍고 다시 전체 다 그 했는데 이제 내 신경을 많이 다쳐서 이제 눈도 그렇고 손도 떨리고 다리도 이제 점점점 심해져 가는 중이었어요. 또 한쪽 귀가 안 들려가지고 이비인후과 가서 이제 치료를 받는데 영구장애로 이제 왼쪽 귀가 이제 영구장애다 이제 진단이 났고 치료 방법이 없다 해가지고 이제 오 년 동안 눈을 감고 있다가 그래 이제 육 년을 갖다가 눈을 감았었는데 그리고 여기 올라왔습니다. 십이월 삼일 날 앉아 있는데 너무나 막 고통스러워서 새치기를 했습니다. 눈을 갖다가 탁 뜨니까 우하게 사물이 탁 보이는 거예요. 그래 얼마나 즐겁고 고마웠던지. 그래가 가만 보니까 또 손이 막 이래 이렇게 떨었는데 손이 안 떨리더라고요.
말씀하시죠.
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서 온 노해우라 합니다. 저는 이천십오 년도 이월 이십칠일 날 대구, 그 대구에서 서울로 오는, 올라오는 도로 톨게이트에서 빠져나오다가 앞에 교통사고가 있어서 서, 이제 앞차하고 거리를 이 미터 떼어서 서 있는데 견인차가 그 앞에 그, 그 차를 견인하기 위해서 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키로로 제 대, 제 차를 갖다 박아서 제가 그 자리에서 정신을 잃고 앰뷸런스가 올 때까지 정신을 잃었어요. 그런데 이제 이제 정신이 깨어졌을 때 이제 앰뷸런스가 와 있었고 차 이제 그 사진을 갖다가 찍으려고 하는데 계속 오바이트가 나와서 이제 사진 미카타를 찍고 다시 그 앰뷸런스를 이제 쓰러져가 앰뷸런스를 타고 이제 병원으로 간, 갔는데 병원에서 빨리 치료를 갖다가 안 해주고 가톨릭 대학병원에서 그냥 한 다섯 시간 정도 방치되면서 이제 이제 집사람이 오고 그 다음에 이제 동생들이 찾아와서 어 이래 가지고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동생 지인이 의사인데 그, 그 병원으로 이제 가, 갔습니다. 그래서 엠알아이 사진을 찍고 이래 전체 사진을 찍으니까 척추뼈, 목뼈 할 거 없이 다 어긋나 있었고, 그 다음에 계속 내 압이 차가지고 정신을 갖다 못 차리고 있으니까 내 압이 차가지고 이, 이 잘못하면 위험하다, 죽는다. 그래가지고 이제 내 압을 빨리 떨어뜨려야 된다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내 압을 떨어뜨리는 이제 링기를 달고 주사 맞고 막 그 해가 삼 일 정도를 갖다가 눈이 안개 낀 것 같이 뿌옇게 딱 비고 오른손이 살살살살 떨리면서 양쪽 다리에 힘이 쫙 빠지고 그 다음에 잘 걸음이 잘 안 걷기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병원에서 이제 다른 병원으로 그 검사를 갖다가 그 했는데 신경에 문제가 있으니까 이제 신경과로 가서 신경과에서 검사를 하니까 아 이거는 영대 대학병원으로 가야 된다 해가지고 대학병원으로 이제 가서 검사를 받고 엠알아이 찍고 다시 전체 다 그 했는데 이제 내 신경을 많이 다쳐서 이제 눈도 그렇고 손도 떨리고 다리도 이제 점점점 심해져 가는 중이었어요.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눈이 한 일 미터 정도도 안 보이고 이러다가 갑자기 눈이 싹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절망하게 되는데 이제 손도 더 많이 떨리고 맨 처음에는 오른손이 떨리다가 그 다음에는 왼손 떨리다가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발, 발을 갖다가 이제 걷지도 못하고 이제 들리지도 않고 이제 질질 끌고 다녔습니다. 그래 이제 그 병원에서 이제 서울 삼성병원으로 이제 안과로 이제 이비인후과로 이제 재활의학과로 정신과로 이제 치료를 받는데 이제 사고의 트라우마로 막 너무나 불안하고 이게 막 잠만 자면은 차가 쫓아와서 두드려 박는데 막 으악 끄고 도망을 가는데도 막 끝, 끝까지 쫓아와서 저를 두드려 박고 두드려 박고 이게 계속 그 악몽이 재현이 계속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사고 트라우마가 심각하니까 그래가 이제 정신과 치료를 갖다 이제 받고 또 한쪽 귀가 안 들려가지고 이비인후과 가서 이제 치료를 받는데 영구장애로 이제 왼쪽 귀가 이제 영구장애다 이제 진단이 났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다리하고 이제 양손이 떨고 이제 눈이 갑자기 이제 다 그 했으니까 서울대학병원에 안과에 가서 그 했는데 아, 치료 방법이 없다 해가지고 이제 그 절망하고 이제 다시 이제 치료받으시는 영대병원으로 돌아가시라 해가지고 그래 영대병원에 와서 오 년 동안 눈을 감고 있다가 그래 이제 육 년을 갖다가 눈을 감았었는데 퇴원하기는 이제 작년에 퇴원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집에서 있다가 온 천지 다 쫓아다니면서 이제 치료받고 했었는데 안 돼서 동생이 어느 날 전화가 왔어요. 십이월 일일 날인가 전화가 와가지고 허경영 신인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, 그래 그 형님도 많이 아시니까 허경영 신인님 그 어떠시냐 그래 그런 소리 하려고 하면 <laughs> 나한테 전화하지 마라 그러면서 전화를 다 끊었는데 이제 이제 천사가 옆에서 그분이 이제 대도모로 오신 분이라 해서 그래 저도 이제 그분을 찾고 계셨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집사람 보고 빨리 그 인터넷에서 찾아가지고 주소 묻고 전화 문의해가 그리고 여기 올라왔습니다. 십이월 삼일 날 앉아 있는데 너무나 막 고통스러워서 새치기를 했습니다. 손을 갖다가 이제 머리 얹고 이제 양짝 귀를 타 있는데 볼을 탁탁 치고 눈을 탁탁 때리는데 눈에서 막 별이 뭔가 번쩍번쩍 그래서 보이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눈은 안 떴으니까 눈에 감고 있는데 눈을 탁탁 때리니까 별이 번쩍번쩍 하는데, 그래서 다시 또 얼굴을 치고 눈을 갖다 때리는데 눈, 다시 눈이 번쩍번쩍 하면서 그거 하더라고요. 그래서 눈을 갖다 탁 뜨니까 우하게 사물이 탁 보이는 거예요. 그래 얼마나 즐겁고 고마웠던지. 그래가 가만 보니까 또 손이 막 이래 이렇게 떨었는데 손이 안 떨리더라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손, 이 다리를 갖다가 제 의지대로 이래 마음대로 이래 땡기고 이게 안 됐는데 땡기려 해도 안 땡기고 이랬는데 손으로 땡기고 이랬는데 아, 다리가 그냥 이래 땡기는데 석 땡기오고 그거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게 눈도 보이고 그거 한다면서 그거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, 너무나 막 감격스럽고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 뭐 어디에다 뭐 비유할 수도 없고 그렇게 눈이 안 보이니까 이제 항상 그 지사람이 앞에 끌어주고 이래 그 해도 이제 뭐 어, 택시를 타도 박아 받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받고 이래 이마도 깨지고 머리도 깨지고 뭐 온천지 무릎이고 이런데 박아서 전부 다 멍이 다 들고 이렇게 그 했었거든요. 시월 사일 날 이제 다시 한번 신인님께 치료를 받고 이제 내려가면서 십이월 사일 아직도 제가 이게 기억이 완전하지 않, 그래가 그 대구로 내려가면서 뭐 가르쳐 준 것도 아니고 제 마음속으로 허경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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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그때는 뭐 열 번 하라는 소리도 모르고 그냥 무조건 허경영만 했습니다. 그래서 밤새도록 이제 허경영 허경영 하고 눈 뜨고 시간을 보니까 한 두 시간 정도 잔 거고, 그래서 그때부터 금요일 날, 일요일 날, 월요일 날 허경영 허경영 하면서 열심히 이제 주야로 이제 외웠는데 갑자기 앞에 제 몸이 붕 떠 있고 천장이 뭐가 턱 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딱 보니까 제가 제 몸이 천장에 딱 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앞에 갑자기 티비 화면 같이 큰 화면이 탁 나타났는데 오백궁이 딱 보이더라고요. 그런데 거기를 갖다가 제가 보니까 나무도 막, 수, 막 수백 명이 안아야 하는 나무라든지 막 빌딩으로 말하면 뭐 어, 밑백 층 되는, 되는 짜리 뭐 높이의 나무가 막 있고 꽃도 막 엄청나게 큰 어? 육삼 빌딩보다도 더 높은 꽃도 있고 막 꽃나무도 엄청나게 크더라고요. 그런데 제가 이제 그 하도 머리도 아프고 척추도 막 그 하고 단 십 분도 못 앉아 있고 계속 병원에서도 누워 있어라 누워 있어라 이래가 그래 목뼈하고 덩어리뼈 막 다 어긋나 있어가지고 이 수술이 안 된다 해가 그래 막 그 했는데 그런 이제 신님한테 치료를 받고 나서 눈도 떠지고 그 앉아 있는 게 확실히 괜찮아지더라고. 통증도 많이 사라지고. 그래서 열심히 이제 의자에 앉아서 허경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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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서 그래 주야로 이제 샤워할 때도 마음속으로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, 양치하면서도 허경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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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고, 화장실 볼일 보면서도 허경영 허경영 그고, 막 이거는 돌아다니면서도 허경영 하는 거예요. 그는 밥 먹고 이제 잠자는 시간 곧 그거 딱 두 시간 빼놔놓고는 이때까지 허경영을 열심히 했습니다. 그래서 십이월 사일 날 그다 이제 월요일 날 이제 그 오백 궁 간격을 보고 거기서 꽃향기가 인간 세상에서 맡아보지 못하는 꽃향기, 꽃향기가 싹 제 코를 그 해서 들어오는데 그 향기가 너무나 아름답고 뭐 그 표현을 할 수 없어요. 그런데 제 머릿속에 그렇게 깨지는 것이 아프고 타, 타이레놀을 갖다 하루에 네 알씩 먹고 이래도 안 되던 게 그 꽃향기를 탁 맡고 나니까 갑자기 머리가 막 굉장히 맑아지고 눈이 또 또렷해지고 또 몸도 새털같이 가벼워지더라고요. 그날 월요일 날 그렇게 경험을 했고 수요일 올라와 가지고 다시 한번 기운을 받고 그 했었는데 이제 점점 저 좋아지는 거예요. 그때 이제 귀가 안 들리던 귀가 또 목이 같이 웽웽 이래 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 기도 연구 장애라고 지금 나와 있고 저 대학교 교수님이 제 논문을 썼습니다. 이 이런 사례가 외국에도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없다고 하면서 그래가지고 이 논문을 썼는데, 그래 이제 저 저도 막 너무 좋아가지고 아 이거는 기적이라는 걸 갖다가 그 하고 열심히 집에서 이제 주야로 또 허경영 허경영 하고 주야로 이제 많이 잤을 때는 두 시간 반 정도, 한 두 시간 정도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어느 누가 가르쳐 줘서가 아니고 항상 고맙고 감사함 때문에 제가 눈 뜨고 나서 그래서 제 스스로 이제 허경영 허경영 열 번 하고 나서 또 서울시장님 되십시오. 또 열 번 하고 나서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십시오. 열 번 하고 나서 황제로 등극하십시오. 열 번 이제 그러고 나서 허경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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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 번씩 그 해가지고 반복하니까 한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걸리더라고요. 그런데 갑자기 이제 제 몸이 떠 있고 이런데 백 궁하고 이백 궁하고 삼백 궁하고 사백 궁하고 오백 궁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, 그런데 그, 그거 너무나 막 황홀하고 몸이 덜덜 떨리고 이게 뭐 내가 미쳤는가 돌았는가 막 이런 생각도 들고, 그래서 이게 받는 게 맞는가 싶기도 하고, 사람들 키도 막 엄청나게 크고 그 다음에 아름답게 거지 없고 전부 다 상이 다 웃는 상인데다가 기쁘게 그렇게 한량이 어, 어, 편안해 보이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모든 이제 식물들이나 뭐 이런 동물들이나 교류가 이루어지는 영감이 영적으로 교류가 이루어지는 것다라고요. 그 이제 막 사람들이 그 깨달음이 높은데 제가 어디다 비교할 수가 없더라고요. 너무 좋아가지고 아 이거는 기적이라는 걸 갖다가 그 하고 열심히 집에서 이제 주야로 허경영 허경영 하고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.
예, 저 김장원입니다.
네.
아니, 저는 이제 심장내과 의사입니다. 그래서 제가 아까 조금 전에 우리 노유 씨를 좀 제가 인터뷰를 했습니다.
음.
그래서 세 가지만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어, 이분이 그 벤치 타고 가다가 뒤에서 봐가지고 이렇게 acceleration, deceleration 이렇게 이 손상을 입어가지고 어, 아주 외관상에는 가벼운 뇌 손상인데 그 신경회로를 다쳤어요. 근데 신경을 다쳤는데 그게 엠알아이는 보통 안 보이고 그 diffusion tensor imaging 아주 특수한 기법을 통해서 이제 발견이 돼가지고 그 논문에 나오게 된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어 우리 신님께 그 에너지 받고 나서 그 본인 우리 말씀으로는 일 분 만에 그 손 떨리는 거하고 눈에 안 보이는 거하고 거의 좋아졌어요. 다리, 다리 힘 없는 거, 힘 없는 것도 좋아지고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지금 우리 회원 중에 우리 신경외과 의사분이 계셔가지고 그분 도움을 받아가지고 지금 현재 이제 좋아진 것을 한번 더 검사를 해가지고 또 이제 이 논문을 한번 좀 냈으면 아주 좋은 그 그게 될 것 같아요. 예, 예, 이상입니다.
천사 들어가라! 천사 들어가라! 천사 들어가라!
씨씨티비로 녹화된 거를 편집한 거라 소리가 없습니다.
저 하늘궁에 들어오던 모습이야, 우리 여 선생님. 에? 뭐 안경 끼고 앞이 안 보이고.